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어느새 시간이 많이 따뜻해지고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이 시간을 채워가면서 살아가는 나의 시간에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어느새 시간을 채워서 가는 나의 시간에 봄날이 있는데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이 봄날에 이 시간에 채워서 가는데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시간에 이 봄날에 이 공간을 나는 채워가는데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장갑 없이도 자전거를 타며 기분이 좋아지는 날씨에 어느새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꽃은 피는데 날씬 개는데 우리 맘도 그에 따라 조금씩 비어가기를.